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네, 어, 오늘도 롤렉스. 아, 우리 많이 컸어. 아, 정말 롤렉스 막 와.
한번 가볼까요, 바로?
네네. 이것도 시청자분이.
네네. 이거는 이제 뭐 자주 봐가지고 익숙한데,
아, 사람이 착각을 한다? 내 게 아닌데 이제 자주 보니까 아, 뭐 내가 롤렉스 그냥 뭐 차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건방져져 자꾸.
하지만 이제 조심히 만지면서,
어, 하지만 내 거가 아니라는 거. 네. 보여주시죠. 오, 이거 옛날에 한번 했던 거 아니에요?
어, 옛날에 저희, 아, 맞아요.
초창기 때쯤.
잠깐 이제 나왔었는데, 그때 저희가 오 화 때 서브마리너라는 모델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그때 블랙 컬러를 했었고, 약간 그린 컬러가 약간 잠깐 나왔었는데요.
음.
어, 이건 오늘 메인으로.
아, 이거 기억나요. 왜냐면 벤츠 핸즈.
아, 맞아요.
네, 이거 핸즈가 벤츠여가지고.
그리고 롤렉스 하면은 이제 대표적이고 굉장히 많이 하시는 모델이잖아요.
네. 기억나요. 그 제가 웬만하면 시계 헷갈리는데 얘는 기억나는 이유가 저 벤츠 핸즈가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와이프한테 얘기했다가 쌍욕 먹었거든요. 닥쳐라. 대출금이 얼마인데 네가 시계 타령이냐 이러면서.
어, 이번 편은 딱 보니까 그 그린 컬러가 이제 쇼핑백도 그렇고 롤렉스의 좀 상징적인 컬러잖아요. 그 중에서도 약간 그린 페이스.
아, 다시 한번 어필해야겠다 우리 와이프한테.
사실,
우리 와이프가 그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 우리 와이프 별명이 멍멍인데 개 닮아가지고.
네. 네.
근데 그린 멍멍이거든요, 닉네임이.
네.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진짜 그린 멍멍이라는 닉네임 보면 우리 와이프가 댓글 남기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예, 예. 이게 그린 멍멍, 자기가 좋아하는 그린색이야 이러면서 어필하려고. 예, 말씀하시죠.
그, 어우, 좋죠, 좋죠.
네.
이게, 아, 너무 이뻐. <laughs> 아, 이거 보고 있는데도 이제 너무 이뻐가지고, 그린 컬러의 이제 시계 자체가 이제 흔하지가 않아요.
네. 맞아, 맞아.
뭐, 보통 블루 다이얼이라든지 뭐 블랙이라든지 뭐 그레이라든지 이제 괜찮은데, 그린 자체가 진짜 딱 상징적인 모델이에요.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초록색 그린이 이게 잘못 표현이 되면 간혹 촌스럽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보면.
왠지 고급스러워요. 한번
네, 근데 얘는 그렇지 전혀 그런 게 없죠.
우리의 그 베젤 돌려볼까요?
네네. 아, 회전 베젤.
네.
네네. 얘도 단방향이었나요?
네네.
네. 어, 소리가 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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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살해, 살살.
아니, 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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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살해, 살살.
세게 돌리는 척만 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딱 다이버 모델에 약간 항상 지향하는 이제 삼백 미터 써있죠.
음.
네.
아, 역시 우리 롤렉스 등판 정말 깨끗해요. 아무것도 없죠. 어.
깨끗해요.
이것도 어, 어느 분이 시청자 어느 분이?
아, 요거는 저희 이제 저희 시모커 그 커뮤니티의 회원분이신 이제 이병주님이라고, 네, 그분이 또 이제 그 커뮤니티 회원이면서 이제 이대팔이라는 회사에 또 이제 대표로 이제 활동하고 있어요.
네. 아, 네네. 아, 그래요?
네네. 그 아이디어가 전 좀 괜찮은 게 이거 대신 팔아드린다의 약자로 이대팔인데 그 회사 배너가 이대팔이더라고요.
네. 어.
저
야, 말 약간 언어 유희구나.
그러니까 장난 아니에요.
어.
어, 뭐지? 감겨.
아,
저한테 막 안겨요.
네. 이 슈트에도 잘 어울리지만 확실히 그 캐주얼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진짜 멋있다.
네, 보시면 정말 잘 어울리잖아요. 색깔을 맞추지 않았는데도 지금 네이비인데도 컬러랑 전혀 이질감이 없잖아요. 아니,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아니에요, 롤렉스 탓이에요.
아, 그런가? 어. 그러면은 이 시계 주인장 만나볼 수 있나요?
<laughs> 주인장.
우리 주인장 우리.
아, 이분께서는 어, 갑자기 급한 그 출장이 생겨가지고요.
네. 네.
네, 시계만 주고 가셨어요.
어, 시, 어, 어, 돈이 얼마나 많길래 막 시계를 롤렉스 그냥 막 주고 가?
그래가지고 소, 소환을 해도 이제, 이제 나오실 수가 없네요.
네. 아, 그래 전화 연결해야 되나 그러면? <laughs> 전화 전화 연결 되나요?
아, 그 일하러 출장 간 거기 때문에 전화를 하면은 네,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출장을 아, 아, 해외 가셨나 보구나.
네.
온리뷰 시계편이 요즘 들어 좀 시청률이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초반보다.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반 거를 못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좀, 좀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 덧붙일 얘기가, 이야기가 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오 화 때 했었던 내용이지만 이제 다시 좀 덧붙이자면 서브마리너 이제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네네. 네네.
판매 매우 높은 판매율을 자랑합니다.
음.
이 서브마리너는 이제 어, 천구백오십삼 년에 이제 탄생한 이제 다이버 워치예요. 네, 그때부터 인기가 줄곧 있었고 천구백오십삼 년 약간 서브마리너 모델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어, 이미지가 거의 비슷해요.
음. 아.
똑같, 아니, 똑, 아, 거의 똑같다고 봐야 돼요.
아, 그 당시 오리지널 모델이. 어.
당연히 이제 기술력이 발전하면서 약간 스펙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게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어, 매우 흡사하게 쭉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음. 어, 일단은 뭐 시계 주인장이 안 나오셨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그럼 바로 가격대를 한번 맞춰보는 걸로.
네. 아, 나 이렇게 주인장이란 표현이 이렇게 재밌지?
네. <laughs> 어, 그래요. 가격대를 한번 제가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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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하도 비싼 시계도 오고 막 싸봐야 몇백이니까 우리는. 그래도 롤렉스니까 어, 대략 한 천만 원 넘지 않을까요? 천이백!
아, 언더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했던 거랑 비슷했는데.
천만 원?
네, 그거랑 비슷해요.
천팔십만 원!
오, 거의 비슷해요.
어, 어, 얼마?
어, 그 사이인데요.
네.
어, 거의 맞추셨다 보는 게 원래 롤렉스 서브마리너 이제 블랙 그때 했었던 모델은 딱 천만 원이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린 컬러만 이제 천오십만 원이에요.
아, 와, 그 색깔 컬러 차이에 오십만 원 올라가?
그러니까 거의 맞추신 거예요. 서브마리너 금액 딱. 그것은 이제 롤렉스가 대답해 주실 겁니다.
와, 대박이다. 그게 천만 원인데 이게 천오십만 원이래. 그 색깔 하나에 오십만 원 올라가는 거잖아요. 뭐 다른 부품이 들어가는 게 없, 없는데도. 와, 대- 대단하다. 페인트가 뭐 좀 다른가?
뭔가 좀 다르겠죠?
아, 알겠습니다.
왜냐면 시계 브랜드에서 그린을 전체적으로 많이 안 쓰는 이유가 뭔가 있지 않을까요?
아, 그치. 우리가 거기까지 모르니까.
그쵸?
나중에 우리가 이제 온리뷰 시계편이 더 잘 되면 롤렉스 본사를 가서 이걸 찍는 거야.
오, 대박인데요?
어, 후원을 받는 거지.
오, 진짜 대박인데요?
어, 아니, 니네들이 원하면, 니네들이 원하면 기부를 해라.
어.
우리는 둘이 비행기를 타고 가겠다, 스위스를.
어, 그러면 우리가 조금 하겠다.
네.
어, 어, 네.
어, 그 통역을 데리고 가서 이거를 왜 너네 그린 값을 이거 왜 오십만 원이나 더 쳐봤냐. <laughs> 그래서 <laughs> 털고 욕먹고 오는 걸로.
네.
네. 아, 진담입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